네.
찾아주세요. 네, 잘 찾으셨어요. 요거는 이제 키워드는 교감인데 감정적으로 좋은 카드예요. 그리고 이 컵 카드는 물컵의 위치를 보면 됩니다. 가슴 위치는 화합을 의미하고요. 키워드는 관계, 계약, 정서적 통합, 화해이고요. 요거는 또 우리가 계약으로 보면 계약이 성립됐다는 거고요. 그리고 관계가 성립됐다는 건데 그 뒤는 보장하지 못해요.
음.
그 다음에 우리가 취업운을 보러 오는데 투컵스로는 취업 되겠다까지는 말해줄 수 없을 것 같아요.
네네.
1차 면접까지는 붙겠다. 그 다음에 연애 중인데 저희 연애가 조금 잘 안 돼요.
음.
남자친구 속마음 봐주세요. 근데 이게 떴잖아요. 나 모르게 친구들 약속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모르는 관계가 성립됐다는 거라서 약간 외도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확실히 마이너 카드라서 일회성 관계입니다. 한 번 만나고 애프터 없는 데이트 같은 느낌이죠. 고백도 들어갑니다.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죠?